정말 이런 작은 성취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 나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적극적인 자세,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엘 자녀연구소라고 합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학교나 학원에서 아이들을 교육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는 왜 열정이 없을까? 우리 아이는 왜 하고 싶은 것이 없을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음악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남자 원장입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학원에도 오는 친구들은 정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오자마자 정말 피아노가 좋아서 피아노가 하고 싶어서 왔다는 친구들도 있지만 거의 과반수 이상은 모르겠다고 답하거나 엄마가 보내서요 라고 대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열정이 없는 친구들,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이 없는 친구들, 우리 음악학원에 엄마 손에 이끌려온 친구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저는 지금 아이를 둘 키우고 있는데 어, 막내가 두 살이에요. 두 살짜리 아이가 하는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면 어, 매일같이 식세기 안을 뒤져보려고 노력하고, 화장실이 문이 열리면 변기에 손을 휘젓고, 그 밖에도 뭐 육아를 해보신 우리 어머님들이라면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시겠죠. 이 아이들, 두 살의 아이 정말 호기심 천국입니다. 근데 무엇이 우리 아이를 이렇게 하고 싶은 것이 없고 궁금한 것이 없게 만들었을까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한 원인을 성취의 즐거움을 자주 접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어린 시절 한번 생각해보면 그 자전거를 처음에 탔을 때, 혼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스스로 어떻게 느끼나요? 어, 정말 이걸 해냈구나 라는 생각에 우리 아이들에게 도파민이 싹 돌 겁니다. 피아노를 처음 치는 친구도 마찬가지로 첫 곡을 완주했을 때 어, 내가 해냈다 라는 이 기분에 도파민이 돌 겁니다. 자전거를 타고 피아노를 치는 것 같이 이런 동기부여의 씨앗이 저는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정답은 단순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작은 성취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제가 피아노 학원으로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처음에 오면은 칠 수 있는 곡이 없죠. 근데 오자마자 우리가 배우는 것은 도레도레라던가 검은 것만 세 개, 그리고 두 개를 먼저 누르는 연습을 합니다. 그게 악보의 한 페이지의 목표이고요. 이 목표는 누구나 손쉽게 이룰 수 있어요. 처음 배우는 피아노에서 그 한 페이지에 있는 도레도레를 완곡을 했어요. 그 완곡을 한 아이는 내가 할 수 있구나, 피아노를 내가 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자신감을 얻고 나면 옆에 있는 선생님께서 칭찬을 해주죠.
그렇지, 잘했어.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너무너무너무 잘했어.
와, 너무 잘했다. 어려운데 훌륭하게 했다. 그 다음에 우리 아이는 칭찬을 토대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마구 샘솟을 겁니다. 그럼 또 그 아이는 그 인정 욕구를 가지고 열정을 불태워서 그 다음 곡도 완성시키고 싶어 할 거예요.
이렇게 한 선순환 구조가 우리 아이에게 작은 성취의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우리 아이가 해내고 나서 그 다음 학부모님, 어머님 또는 옆에 있는 선생님의 역할인데요. 아이에게 칭찬해 줄 때 결과를 칭찬하기보단 과정을 칭찬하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결과를 칭찬을 해주면 아이는 또 무언가를 해내야 한다는 압박이 조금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과정을 칭찬한다면 그 아이는 하는 그 일련의 행위들을 되게 즐겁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아노 학원에서 예를 들면 어, 우리 아이가 한 곡을 끝내면 단순히 건조하게 잘했다와, 야, 우리 건우가 이 곡 정말 어려운데 열심히 했구나, 열심히 해서 이 곡을 완곡했구나, 아, 정말 우리 건우 훌륭하다, 이 칭찬과는 완전 천지 차이라는 거죠. 훌륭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보시면 올림픽 금메달을 땄거나 전쟁에서 승리한 군인에게 참 어울리는 그런 최상위급 칭찬 표현이겠죠. 우리 아이가 어떠한 것이라도 시도를 해서 이 훌륭하다는 말을 들으면 어떨까요?
어, 제이유 훌륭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우리 아이는 성취감을 크게 느낄 겁니다. 저 또한 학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에요. 제가 레슨할 때도 있지만 이미 레슨 받고 연습하고 있는 친구들을 가끔 들여다볼 때가 있어요. 어, 오늘 배운 거 한번 쳐보자 하면은 쭉 치겠죠. 아이가 잘 치든 못 치든 열심히 한 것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저는 마지막에 꼭 정말 훌륭하다, 어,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가 그 아이에게 또 동기가 되고 그 아이에게 또 인정 욕구가 되면서 선순환이 시작되겠죠. 우리 아이들을 보면은 어, 어떤 큰 장난감을 사준다거나 특별한 경험이나 어떠한 거창한 것을 해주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 아니라 정말 이런 작은 성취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 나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적극적인 자세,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작은 목표를 하나 설정해드리면, 우리 아이가 집에서 피아노를 완주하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뭐 숙제를 한다거나 작은 집안일을 하나 한다거나 했을 때 부모님이 과정을 칭찬해주고 마지막에 훌륭하다 이 네 글자를 얘기해보는 겁니다. 이 작은 실천과 이 작은 변화가 우리 아이를 키우는데 큰 복리 효과로 나타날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 아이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